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 어, 시간이 잘 안 보이네. 어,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일 분 아침이죠. 원래는 여섯 시 정도에 지금 일어났는데 제가 지금 일어난 이유는 어, 그겁니다. 그 배드민턴 대회가 있는데 제가 참가는 안 해요. 참가는 안 하는데 응원 갑니다. 아, 근데 응원 가는데 뭐 이렇게 빨리 일어났나. 아, 그 참가를 원래 하는데 지금 좀 약속이 깨져가지고 지금 못해가지고 대회를 못 나가게 돼서 그 주최 쪽에서 혹시라도 그 뭐냐 어 사람이 혹시라도 남으면은 친선 경기라도 한번 하고 가라고 일단 아침에 좀 빨리 와보라고 해서 가고 있어요. 어 경기는 아홉 시부터인데 일단 밥을 먹고 가려는데 지금 뭘 할까 했는데 모스버거에서 모스바가 저쪽에서 뭐 먹을까 했는데 모스버거는 그렇게 땡기지가 않고 아침에 여는 데가 별로 없어요. 마츠야, 요시노야, 소레카라 아, 뭐 있지? 어, 뭐 우에스토도, 어, 웨스토라던가 아니면은 별로 없으니까 한번 음, 좀 더 살펴보고 대충 먹고 가겠습니다. 어, 점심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거 먹어야죠. 오니기리 삼각김밥 먹어야죠. 그래서 그거 먹고 한번 응원을 다녀오겠습니다. 어, 저기를 가보려고 해요. 지금 어, 캐널시티 건너편에 저기 이십사 시간 하나? 아, 안 하나 저쪽 반대편 음식점을 한번 가보려는데 예전에 새벽에도 하던 것 같은데 어, 위치는 우에스토, 우에스토 옆에 있어요. 캐널시티. 한번 가볼게요. 이름을 물어보니까 핫슈네요. 야시마가 아니네. 야시마라고도 읽을 수 있고 저거를 핫슈라고도 읽는데 역시 핫슈였어요. 음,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어, 우동소바도 있고 아사 테이쇼크도 있는데 아사 테이쇼크는 아마 히가와리 테이쇼크에서 매일 음식이 바뀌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뭘 먹어볼까? 찌메타이 우동소바라고 해가지고 찬 우동 아니면 소바가 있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아, 근데 아, 지금 속에 사람이 엄청 많은데 이거 피고 먹을 수는 있을까? 피고는 못 먹고 아마 저번처럼 잠깐 먹고 해야 되나? 좀 들어는 가볼게요. 예, 저는 이걸 주문했어요. 아사 테이쇼크 해가지고 초쇼크인데 어, 이게 아침 식사해서 여섯 시부터 열 시 시작하는 건데 음, 이 시오사바라고 해서 이 시오사바가 뭐냐면은 어, 고등어예요, 고등어. 네, 소금에 절인 고등어. 아, 그리고 여기서 아까 선택을 하는데 나토 아니면은 히야야코라고 해가지고 두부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중에서 하는데 저는 나토를 선택했습니다. 그냥 일본 와서 나토를 먹어봤어요. 원래는 잘 안 먹어요. 이거는 메다 타마고야키라고 해가지고 타마고야키에서 계란말이죠. 아, 사람이 지금 엄청 많고 자리가 하나밖에 없네요.
갤럭시 탭을 가져왔는데 별로 쓸 데가 없어요. 지금 배터리가 거의 없어서 켜놓지는 않고 있는데, 아, 이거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를 이제 보통 주식할 때 급할 때는 이걸로 뭐지? 테더링, 아, 테더링이 아니라 원격 데스크탑 갔다가 주식할 때 급할 때 이걸로 보는데, 어, 생각보다 주말에 오면 주식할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월요일날 혹시 연착돼 그러면 그거 하는데 평소에는 별로 가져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뭐 영화나 그런 거 또 저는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영화가 지원이 잘 안 되거든요. 에이치디 화질은. 타블렛 피씨도 하나 새로 살까도 생각 중이네요. 예, 다 나왔습니다. 좀 더 올려볼까요? 아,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고 있어서 참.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나오는데 삼십 분 걸렸네요. 아, 늦겠다 이러다가. 어, 나토하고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에비, 아, 계란 후라이하고 있는데 이게 육백오십 원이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오백 원이에요. 저는 육천오백 원이면 우리나라 가서 김밥 천국 가서 제육덮밥을 먹겠어요. 나토 옆에 와사비가 있으니까 살짝 묻혀서 비벼주죠. 음, 역시 내 입맛에 안 맞아. 빨리 먹고 가야 되겠어요. 시간이 없어. 계란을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가지고도 먹는데 밥에다가 간장은, 아, 이거 참기름에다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해서 그래 섞어서 먹어야죠. 원래 일본. 일본이 아니라 내가 서, 내가 그렇게 먹어. 여기의 최대 단점은 흡연이 안 돼요. 아, 흡연이 돼서 담배 냄새가 지금 찌들어겠네요. 여기 지금 술 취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옆에 지금 쓰러져 있어요. 제 옆에. 혼자 살다 보니까 생선구이를 먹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와서 먹어요. 음, 빨리 먹고 나가야 되겠다. 나또 말고, 아, 두부를 시킬걸. 괜히 잘 먹지도 못해. 아니, 근데 너무 오랜만에 생각나서 나토를 먹어요. 역시 못 먹는 건 다시 먹는다고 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일본은 노리, 어, 김이 별로 맛이 없어요. 기름도 안 말려져 있고 그냥 좀 별로.
다 먹었습니다. 참 힘들었어요. 아, 담배 냄새 너무 싫다. 이게 음식점에서 담배를 필 수 있는 데가 없고, 그리고 흡연 금연이 남아, 나눠진 데가 있는데 이런 조그만 데는 있을 리가 없어요. 그런데 일본 오락실에서도 담배를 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이자라라고 해가지고 재떨이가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옛날에 우리나라 팔십 년대인가 구십 년대? 음. 좌석버스에서도 담배 필 수 있어요. 그래서 버스에 재떨이 있고 그랬잖아요. 아, 시대 참 많이 바뀌었다. 아, 내가 이렇게 늙을 줄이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주말마다 이렇게 일본이야 여행을 다닐 줄이야. 내가 어렸을 때 생각도 못했다. 이런 거는 화성인 바이러스에 나온 사람이 이렇게 살 줄 알았네. 다 먹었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우.